대박 잘 나왔어. 깜찍한데.
반갑습니다 여러분, 키치믹스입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날이 너무 더워서 카메라가 꺼졌습니다. 출발부터 삐그덕 하더라고요. 오늘은 회사 사람들하고 원주에 있는 박순례 손마리 고기? 손고기 말인가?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고. 아, 일 번 선수, 아, 신호등 안 보네.
가서 맛있는 고기를 먹고 돌아올 예정이에요.
아 뭐야, 지진인가?
오키 지진 맞음 흐흐.
이 영상을 촬영할 때는 날씨가 매우 더웠었어 가지고 거의 뭐 삼십오 도, 삼십육 도 이럴 때 오후 네 시쯤에 촬영했었고요. 무엇보다 시간이 시간이다 보니까 해가 중천에 떠 있고 해가 되게 길더라고요. 저희 세 명은 최대한, 아니 최대한도 아니죠. 거의 무조건 신호를 지키고 교통 흐름에 방해되는 운전 습관이나 운전 방식은 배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그런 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맨날 하지 말자고 그렇게 꼰대처럼 이야기를 하고 다니죠. 그림 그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내려오는 이야기 중에 그림은 엉덩이로 그리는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엉덩이로 그린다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오래 붙여서 오랫동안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나중에 크게 성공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바이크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엉덩이를 오래 붙이고 안전하게 오래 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 라이딩 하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편의점에서 뭐 하나 마시고 가기로 했어요. 당연히 편의점에 세 명 다 들어가면 답답하니까 남자들의 특기인 몰빵 한번 해야죠.
가위가위보!
오연의 승리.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닌자맨이 사기로 했습니다. 기쁨의 포효.
일, 이, 삼 번 순으로 출발할게요.
자, 저는 삼 번으로 출발합니다. 땀이 바람에 식어가지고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와, 시원해! 보이니?
한참을 또 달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또 산 쪽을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우리 세 명이 달리고 있는데 앞에 차가 한 대 있어서 이걸 어떻게 하나 하고 있었는데 친절하시게도 옆으로 잠깐 비켜주셔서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인사도 꾸벅하고.
와, 여기 뭐야. 복숭아 많은.
복숭아는 요새 딱딱한 복숭아가 되게 맛있죠. 여러분도 딱딱한 복숭아 꼭 드시기 바랍니다. 철 지나기 전에 꼭 챙겨 드세요.
너무 시골길로 가네. 예, 정면 여섯.
여기서부터는 배기량의 차이를 느낄 수 있는 짧은 구간 영상. 우린 승리한다는데 저는 패배했죠. 원래 이렇게까지 빨리 가는 친구들이 아닌데 다 저를 버리고 왔습니다. 꿀밥 한 대씩 먹여야겠네요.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상하게 생긴 터널도 나오더라고요. 보통 왼쪽은 오는 방향이고 오른쪽은 가는 방향 아닌가? 근데 그냥 한쪽만 터널이고 오른쪽은 강이었습니다.
와, 다른, 다른 차원으로 가네.
미친놈이네. 이젠 거의 원주 시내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목적지인 박순례 고기말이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맞죠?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바로 앞입니다.
어, 뭐야? 고기 매진이라는데요.
뭐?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고기가 <laughs> 배신이라고?
생각보다 너무 인기 아이템이라서 그런지 점심이 지나면 다 매진이라네요. 아무 생각 없이 왔다가 <laughs> 매진 어택을 맞아버렸습니다.
나는 갑자기 소비자를 갖고 와야겠다.
다음에는 제가 꼭 먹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어떡하지?
여기는 보너스 영상. 스포츠 모델인 씨비알 오백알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연비죠. 이번 투어 때는 기름을 넣고 출발했어가지고 한번 연비를 볼까요? 내 피씨엑스 탈 때도 사십일이나 나왔는데 개쩐다 정말.